제가 누군가한테 물어보면 맨날 안 쓴대. 미친 거 아니야. 사람이랑 이별하는 거 아니고 골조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연예인들 중요한 일 있을 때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제가 발라주면 눈가의 수분 폭발력은 250배나 증가해주는 게 입증이 돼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이번에 기가 막히게 한번 안티에이징 해보고 싶다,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선덕 뷰티홈 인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간만에 저 혼자 짜잔하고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진짜 특급, 특급, 특급 레시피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누군가한테 물어보면 맨날 안 쓴대. 안 하는데요? 제가 맨날 하는 대답이 뭔지 아세요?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그걸 안 해? 그게 뭐냐면 바로 아이 에센스, 아이 크림. 둘 중에 하나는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꼭 기대하세요. 어디 가지 마세요. 첫 번째로 구달 청귤 비타C 다크서클 아이크림. 구달 너무 아시죠? 거의 사이즈가 우리 보통 그냥 쓰는 에센스만한 사이즈예요. 옛날처럼 아이크림이 요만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더라고요. 구달은 다크서클 이별 세럼, 사람이랑 이별하는 거 아니고 다크서클이랑 이별하라는 이별 세럼으로 진짜 유명하고 이미 뭐 사실 올리브영에서 진짜 히트 히트 히트를 다 치고 있죠. 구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백 자체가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나 아이크림 안 쓰시는 분들, 저는 이게 끈적여서 불편해요. 그리고 아침에 메이크업 할 때 밀릴까봐 저는 안 씁니다 하시는 분들, 첫 번째 입문하기 정말 좋은 아이크림이에요. 약간 젤 제형보다도 더 가벼운 제형이어서 이렇게 손등에만 써도 지금 이미 시원해, 이미 시원해. 아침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 내 눈이 땡그레지면서 진짜 부기 완화에도 정말 도움이 많이 돼서 젊은 친구들한테 진짜 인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또 엄마들은 오전에 충분히 얘를 발라주시고 메이크업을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두 번째를 소개하겠습니다. 닥터멜락신 시멘리트 골조 아이 앰플, 닥터멜락신 시멘리트 골조 아이 크림. 여러분, 닥터멜락신 앰플이에요. 앰플이고 같이 소개해드리는 거는 크림. 보시면 30ml, 50ml 우리가 기본적으로 쓰는 앰플 사이즈만 하고 크림 사이즈만 한 거니까 너무너무 진짜 일석이조인 거죠. 그리고 얘는 다 얼굴에 같이 써도 좋다. 여러분들 그냥 나 따로따로 쓰기 좀 귀찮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올인원처럼 쓰셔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우리가 눈밑이 갑자기 푹 꺼지잖아요. 골조가 무너지는 거예요. 얼굴에 골조가 무너지는 거에 가장 큰 원인이 뭐냐면 칼슘 부족이래요. 칼슘 부족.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이 왜 유명하냐면 칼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눈 밑에 공간을 다시 만들어주면서 영양을 채워주기 때문에 훨씬 즉각적으로 효과가 많다고 그래서 진짜 유명한 제품인데요. 특히나 아이 앰플, 아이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넓게 여기 눈 밑에까지 광대인 데까지 같이 펴바르잖아요. 여러분들 아주 미세한 주름들이 정말 없어졌고 그 다음에 눈이 저보고 그런 얘기를 해요. 원장님, 요즘에 쌍꺼풀이 되게 커 보여요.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눈꺼풀이 처질 나이잖아요. 일단 그거에 대한 개선점이 좀 있어서 너무 좋고, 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농축이에요. 되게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을 것 같은 <laughs> 크림의 색깔이야. 색깔 자체가 그래요. 샤르르르 샤르르르. 근데 매트한 느낌이 아니라 진짜 지금 바르기 딱 좋아. 엄청 촉촉해. 촉촉촉촉 반질반질 장난 아니에요. 그렇다고 메이크업 전에 바르면 화장이 뜨냐고요? 절대 뜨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연예인들 중요한 일 있을 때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제가 발라주면, 얼마 전에 저 되게 친한 유명한 배우분이 결혼을 하셨어요. 그분 결혼식 때 제가 이거 아이크림 발라드렸거든요. 근데 눈물을 흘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속도로가 생겨야 되잖아요. 물론 제가 베이스를 잘 깐 것도 있지만 하나도 무너지지 않고 고스란히 있었다는 게 정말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영양이 듬뿍 들고 보세요. 완전 찰떡 같아. 찰떡 찰떡. 쫀쫀해. 너무 쫀쫀해. 하루 종일 그렇게 케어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밤에만 바르면 안 되고 오전에도 꼭 이렇게 좋은 앰플과 에센스, 그 다음에 크림을 함께 바르시면 정말 효과가 좋다는 거. 그리고 얘는 얼굴 전체에 펴바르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나는 여드름이 좀 많아요 이러신 분들은 조금만, 아주 조금만 쓰시면 좋고, 그래도 얘는 원래가 우리가 쓰는 크림처럼 최대한 얇게 도포해서 충분히 스며들게 해주시는 게 진짜 좋습니다. 꼭 한번 써보세요. 세 번째 소개할게요. 유세린 하이알루론 아이크림. 10년 연속 1위를 하는 아이크림의 1위. 제형감이 에센스와 크림의 중간 단계? 일단은 되게 가벼운 제형이에요. 되게 중요한 성분이 있대요. 이 중요한 성분이 피부 체내에 있는 히알루론산과 결합해서 눈가의 수분 폭발력을 250배나 증가해주는 게 입증이 돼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잔주름 개선에 엄청나게 즉각적으로 효과가 진짜 좋고, 그러다 보면 굵은 주름도 계속 떨어지는 게 덜하겠죠, 여러분들. 제형을 보면 이렇게 우리가 눈가에 그림을 이렇게 쭉 그려서 그냥 손으로 톡톡톡톡 하니까 조금 편리성이 있는 것 같아요. 편리성이 있고 일단 가볍고 제형감도 편하고, 좀 나는 아이크림을 그동안 안 썼어요, 귀찮아서 이러셨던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이런 거 하나 정도는 장만하셔서 아침 저녁으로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의 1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아모레퍼시픽 타임 레스폰스 아이 리저브 크림. 세 통째 쓴 건데 작년 여름쯤인가 많이 이렇게 울 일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막 이렇게 울고 막 이랬더니 붓기 빠지고 막 이랬더니 진짜 세로 주름이 정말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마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 깜짝 놀랐잖아요. 깜짝 놀랐어. 그래서 좀 아이크림에다가 제가 돈을 좀 썼어요. 돈을 좀 썼어. 물론 더 비싼 것들도 많이 있는데 소개해드린 것 중에 가장 비싼 제형인데 효과가 정말 좋았어요. 근데 가격이 좀 많이 사악하다. 보시다시피 제가 증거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파서 썼어요. 파서. 파서. 없잖아요. <laughs> 지금 없어요. 내가 지금 뭔가 눈가에 정말 문제가 생겼다. 난 빨리 다시 젊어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꼭 한번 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찻잎의 첫 추출물에서 나온 카페인 성분이 이 안에 엄청 듬뿍 들어가 있어서 정말 즉각적으로 얘를 굉장히 리프팅 해주고 딥한 안티에이징, 눈가 한번 이번에 기가 막히게 한번 안티에이징 해보고 싶다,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린 아이크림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조금은 더 진한 걸 좀 써보실 필요도 있으시고 어쩔 땐 좀 가벼운 제형을 써보실 필요도 있으시고, 그래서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도 한 가지만 계속 쓰지 마시고 조금은 이렇게 갈아타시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선택드린 것 중에 두 개 정도는 get하셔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